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입니다. 지금 세 시 이십 분에 구월 이십사일 장이 이제 끝났네. 십 분 남으면 완전 끝나는데, 그 지난번에 내가 차트 내가 올렸지, 내가 저 프로티나라고. 그래서 얘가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한 많이 올랐어. 응? 계산해보니까 한 백오십 퍼센트 돼. 그러니까 우리가 백, 이런 주식을 만났을 때 백오십 퍼센트가 수익이 됐다는 건 다 아니게, 다는 할 수 없어도 그래도 절반 정도는 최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챙겨가야 돼. 그러려면은 잘 배워두란 말이야. 그걸 내가 이제 이 과정을 설명을 해줄게. 내가 여기에서 올렸어. 어? 이렇게 세 번에 올렸다고. 그럼 세 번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왔거든. 여기까지 왔어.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을 내가 안, 안 하고 다시 이제 놔뒀는데, 그래가지고 쭉쭉쭉 올라가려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그러니까 이게 한 백오십 퍼센트 된다고. 그럼 우리 참 기분 좋은 일 아니야. 근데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또 그렇게 안 되는 수가 있어. 에? 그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는 지금 얘가 이렇게 올라온 과정이 여기서 얘기했고 다시 여기지만은 이게 이, 이, 오, 다음에 이런 주식하면 오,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잖아. 그럼 오일선을 타고서 내, 타고 올 때, 나갈 때는 그냥 놔두라고. 응? 왜? 잘 올라가니까. 그 대신 얘가 우선 눌러준다고. 근데 이것이 이게 지나간 차트니까 눌른지 알지 사실상 이게 눌렀는지 안 눌른지는 모른다고. 응? 그렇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모르는 거야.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여기까지는 뭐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모르잖아. 이게 올라가고 있으니까는. 응? 근데 차트가 지나간 차트가 이제 현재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게 내일 뭐 눌러줄지 아니면 내일 다시 갈지는 그거는 모르는 거란 말이야. 근데 차트를 갖다 확 펴놓고 해, 해, 하다 보니까 얘가 과정을 진, 과정을 보니까 이렇게 눌러진 거야. 예? 그지? 이거 눌러줬다. 이걸 또 이제, 이제 전문가 여러분, 전문가 선생님들은 좀 뭐, 눌림목이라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잡아야 된다는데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 근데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아는 방법을 내가 생각해 봤는데, 오일선이 올라타고 있을 때는 그냥 놔두라고. 그 대신 종가상으로 오일선을 깨잖아? 뭐 음봉이도 깨든, 응? 양봉으로 깨든 종가상을 깬다고. 그러면 그 대신 밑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잘 봐야 돼. 이십일선. 응? 그럼 이날 사는 게 아니고 왜? 음봉날 잘못하면 개파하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 다음날 봉을 봐야 돼. 그럼 여기서 이렇게 얘가 오일선 무너질 때 일 차석으로 수익을 내야 돼. 뭐 반 타작을 하든가 삼분의 일 타작하든가 뭐 다 타작을 하든가 그거는 뭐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마음이기 때문에 자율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는데, 얘가 완전 음봉으로 돼 있을 때 있지. 이 음봉.
음봉으로서 시가, 저 오일선을 깨잖아. 그러면은 이날 바로 팔아가지고 바로 사, 매수하는 게 아니야. 왜 매수하면 하냐면 거래량이 아무 적어도 얘가 아래를 내려왔을 때는 오일선을 깼을 때는 바로 또 아래 그 다음날도 깨질 확률이 좀 있다는 거야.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있는 점들은 그 다음날 봐야 돼. 그래서 다음날 그 봉 자체를 봐야 하고, 다음날 이렇게 딱 보니까는 아래 위에서 누르고 아래 꼬리 가지고 양봉으로 만들었다고. 어? 그러면 일선 위에서 이렇게 받쳐주니까는 여기서 아래 꼬리 올릴 때 우리가 여기서 종가상으로 사는 거야. 종가상으로. 내가 볼 때 그게 원칙이라고 봐. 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볼 때, 아, 눌림목에 내가 샀구나. 그걸 지나간 다음에 그 차트를 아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그 다음날 샀잖아? 몇 프로 오른 거야? 이십구 점 팔삼에 오른 거야. 어? 그리고 나도 또 오일선 지키고 올라가잖아. 그리고 그 아래에서 이일선 따라 올라오고. 이게 뭐냐면은 그만 지지받고 올라가고 또 오일선 지지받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 주식이 튼튼하다는 거지. 예? 왜 그걸 알아야 돼? 그걸 모르고 그냥 무작정 사고 팔고 하면은 더 먹을 것도 못 먹고 뭐 손해는 안 보지. 그 대신 덜 먹고 그러면 좀 서운하잖아. 그러니까 이 차트 하나를 딱 볼 때 그렇게 생각을 하란 말이야. 그리고 소자본 갖고 하는 사람들 있지. 천만 원 미만, 오백만 원 미만, 뭐 삼백만 원 이런 가는 사람들은 조, 종목수를 한 가지만 택해야 돼. 두 가지 택해도 좀 불리하다고. 왜냐면 여기서 내가 소, 수익이 났어. 근데 더 사고 싶으면은 돈이 좀 한번 저기 뭐야 한번 더 이렇게 더 조금 더 사고 싶어. 거래량도 적고 이게 이십일선도 지지받고 올라가니까. 그러면은 내가 얘기했잖아, 지난번에 어떤 종목에서 얘기했는지 생각은 안 나지만은 저기 뭐 투자 대비 그 저기만 오십 퍼센트는 놔두라 했어. 뭐 예를 들어 삼, 사십 퍼센트, 뭐 천만 원이면 삼, 오백만 원 내지 삼백만, 사백만 원. 그건 놔두고 오백만 그것만 좀 해라 그랬어. 왜냐면 이럴 때 더 살 수 있거든. 그럼 물량을 더 실으면은 얘가 슈킹해서 올라가면 크게 먹는다고. 응? 그리고 요거도 요거, 요거 음봉 일단 팔 필요 없어. 이 음봉은 왜? 오일선 지지하는데 왜 팔어? 그것도 팔면 안 돼. 아래꼬리 위로 올라오거든. 위에가 이렇게 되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오일선하고 이십일하고 이격이, 이격하다 이격이라 그러더라고. 이게 이제, 이게 좁혀지면 모를까 넓혀진다고. 그럼 가면서 좁혀지고 올라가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 얘가 크게 치고 올라가면은 이격이 넓어진다고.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주는 수가 있어. 그걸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각도로 봐야 돼. 아, 이격도도 봐야 돼, 뭐 봐야 되는데, 그거는 뭐 우리 일반 개미가 그 일일이 다 계산 어떻게 해. 단지 요 차트 모양의 그 저기 뭐야 오일선 이십선을 갖다 이렇게 대입을 했을, 대입을 했을 때 나타난 형상이란 거야. 여기서 여기 보면은 이날이 언제야? 이날하고 이날이 언제야? 십 일날하고 이날 구 일날이지? 그럼 이게 넓어지잖아. 이게 간격이 넓어지니까 얘가 좁히려고 내려온 거야. 그럼 다시 올라가서 여기도 좁히려고 내려갔다 다시 위에 올라간 거야. 그럼 여기서 다 좁혔다가 올라가고 이런, 이런 식인지 몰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일단 왔는데 얘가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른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 항상 조심을 해야 돼. 더 간다는 말도 없고 덜 간다는 말도 없어. 이건 여러 곳을 이 종목, 이 프로티나 갖고 있는 이 양반들이 알아서 하는 거야. 우리는 할 줄 몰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 욕할 거 하나도 없어. 찰떡은 네가 여기서 물건을 샀어. 한 천만 원어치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사람들이 안 올려주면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돼. 상부상조. 단지 미안함을 가져야 돼. 내가 너한테 네 올라갔는데 내가 숟가락 한 점 얹었다. 같이 가자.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이 사람들은 아무 소리 안 하고 같이 올라가서 여기서 파는 거야. 그냥 이익 난 그만큼 팔고 싶을 때 파는 거야. 여기서 그냥 뭐, 뭐 십 퍼센트든 뭐, 뭐 이, 이, 이 십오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뭐 오 퍼센트든 일 퍼센트든 간에 수익 나면 팔고 그러면 끝나는 거야. 이 양반들 욕할 필요 하나도 없어. 왜? 여기 샀는데 씨발 계속 개미들이 왔다 갔다 해봐. 이게 겨우 올라가다가 겨우 내려간다고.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이 올리는 건 좀 고맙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다 올라가는 거야. 내가 여기서 계산하면 한 백오십 퍼센트 돼. 근데 백오십 퍼센트 뭐 저기 한다고 해. 근데 우리가 또 이제 한 가지 또 알아둘 게 뭐냐면은 저기 뭐야 이평선 없이 매매를 하잖아. 그러면 이게 계단식으로 잘 올라갔어. 어? 그러면 이걸 딱 반반을 나눠줘야 돼. 내가 볼 때. 그럼 여기 지지하면 매수하고. 올라갔잖아. 이거 여기서는 매수할 필요 없어. 치고 올라갔으니까. 그럼 여기도 딱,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 이렇게 할 줄 모른다니까, 내가. 이거 딱 반이야. 어? 그럼 여기서 여기 지지하면 매수하고, 예를 들어서 매수하고 홀딩하는 거야. 이제 갖고 있으면 홀딩하는 거야. 처음 매수한 사람은 여기서 매수하고 홀딩하고. 그렇지만 여기서부터 산 사람들은 계속 여 밑에 떨어질 때까지 놔두는 거야. 아직 이거, 어? 왜? 여기서 샀으니까 수익이 단 일 퍼센트도 났으니까는 수익을 극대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흔들릴 때 막 흔든다고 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흔들어. 그러면은 아래에서 샀기 때문에 흔들어도 위안이 간다고. 근데 새 가슴들은 여기서 수익이 많이 났는데 여기서 흔들어대니까 얼른 팔아버린다고. 팔고 딱 뒤돌아서니까 그냥 그 다음날 올라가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좀 더 뭐 한두, 예를 들어서 팔고 싶으면 열 주 샀으면 한 다섯 주 놔두고 뭐 다섯 주만 팔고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얘 올라가는 거 보라고. 그 이게 항상 얘기했잖아. 양봉은 올라가다 건들지 말라고. 어? 그리고 양봉 올라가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서 한번 주룩 쳐놔봐. 그리고 한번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잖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 아래 꼬리가 나 있어. 대충 계산해봐.
자꾸 해버릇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고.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른 것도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는 저 각자가 알아서 하는 거지만은 이런 모양을 만들려면 이 찰떡이 네가 만들으란 말이야. 그게 비법이야, 비법. 돈 버는 기술 비법. 그래가지고 얘가 딱 봐봐. 그럼 그림대로 되잖아. 아, 내가 그림을 그리란 말이야. 화가처럼. 그러면 얘가 그림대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그냥 아래에서 샀기 때문에 이 흔들어도 끝도 없어. 놔둬. 이거 다시 놔둬. 그리고 다시 얘가 밀리잖아. 그 다음에. 그럼 놔두란 말이야. 근 거놓고. 이것도 놔둬. 어? 그럼 여기서 얘가 뭐 아래 내려오잖아. 그 반 정도 안 내려왔을 때까지 놔두란 말이야. 물론 차트가 이미 완성됐기 때문에 말하기 좋은데, 내가 너한테 저 차트 너한테는 지금 저, 저, 이, 이, 이 종목을 공부하라고 던져줬을 때는 요 아래서부터 던져줬단 말이야. 어? 여기, 여기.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 그 대신 내가 여기서 이제 이만치 올라온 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걸 잘 알아두라고. 그리고 내가 말이 많고 너무 잔소리 같았는지 모르지만은 그 듣기 싫으면 패스해버리고, 네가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으면 그냥 듣기 싫어도 잘 들어. 뭘 새겨. 그래 적어 적어 모르면 적으라고. 알겠지? 그렇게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내가 여태까지 너한테 몇 종목 올려준 걸 갖다 내가 다 이렇게 시간 지나면 이렇게 내가 다시 내 나름대로의 그 잘 보고 분석을 해가지고 너한테 더 다시 설명을 해줄 테니까 그래 알고 있어. 이제 장애 뭐 끝났어. 세 시 삼십일 분이 끝났으니까는 이제 딴딴하고 집에 가야지 뭐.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